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오로나민씨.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 C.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데스크 앵커 조성민.
김수아입니다.
네, 벌써 졸업이라니 정말 아쉽네요.
맞아요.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네, 졸업을 맞이해서 삼 학년 칠 반의 일 년간 사건 사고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반에서 최고로 시끄러운 임성희 양 목소리 크기가 화제입니다. 수업 시간에 매우 큰 목소리로 수업 시간을 재미있게 했는데요. 직접 스튜디오로 모셔서 목소리 크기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성희 씨.
안녕하세요.
네, 임성희 씨는 평소 큰 목소리로 친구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저희가 한번 임성희 씨 목소리 크기 데시벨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오, 굉장히 큰 목소리네요. 임성희 씨 목소리는 팔십 데시벨로 공사장 소음보다 심각한 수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성희 씨. 일 년간 저희 삼 학년 칠 반의 담임 선생님을 맡아주신 유필환 선생님을 최정호 특파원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삼 학년 칠 반 앞에 유필환 선생님을 취재하러 나온 특파원 최정호입니다. 네, 유필환 선생님, 처음 저희 반을 지도하게 되셨을 때, 저희 반 아이들을 처음 보셨을 때 어떤 기분이 들으시면서 어떻게 지도하셔야겠다고 다짐을 하셨습니까?
예, 무엇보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어, 생각했던, 느꼈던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끄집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한창 인생에 대해 고민이 많은 이 시기, 어, 다양한 생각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겠다 생각했고, 여러 가지 추억들을 만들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저희 반에 보셨을 때 첫인상과에 대-, 비-, 비해서 지금 저희 반에 보셨을 때는 어떤 다른 점이 있다고 느끼시는지요?
어, 삼 학년 칠 반은 뭐 자타공인, 학습 분위기, 뭐 열정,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정말, 어, 멋진 반이어서 첫인상도 그렇고 뭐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워낙 좋으니까요. 어, 마지막에 마무리하면서 정말 즐거웠던 점은, 어, 일 학기 중간고사 역사 공동 팔 등, 일 학기 기말고사 역사 단독 구 등, 이, 역사 이 학기, 어, 중간고사 단독 구 등. 하지만 그 모든 걸 극복하고 마지막 시험에서 무려 역사 단독 사 등을 했다는, 아, 이렇게 역사 선생님, 담임 선생님에게 큰 선물을 줘서 고맙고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잘했지?
네, 다음 뉴스입니다. 우리 학교 방송부 대표 일꾼 유희준 씨 힘들게 모셔봤습니다. 네, 유희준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유희준 씨 그 선생님들이 수업 시, 네,
아, 왜 이렇게 뭐 할 일이 많아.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좀 조용히 해주시면 안 돼요? 저 여기서 이러고 쉴 시간 없어요.
뉴스 나오셨으니까 빨리 하고.
아, 몰라요. 저희 할 일 많으니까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이상으로 네, 유희준 씨였습니다. 네. 네, 다음 뉴스입니다. 구운몽 국어 수업 중 극중
귀 속에 도청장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귀 속에 도청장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상도중학교 삼 학년 칠 반 상도야.
아, 뉴스 도중 웬 낯선 사람이 들어와 행패를 부렸습니다. <laughs> 어, 구운몽 국어 수업 중 자신을 극중 최고미녀 정경패라고 주장하신 최승은 국어 선생님을 기억하시나요? 자신을 한국 대표 미녀 김태희, 한가인 등보다 더 이쁘다고 주장하셨는데 최정호 특파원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구운몽 국어 수업에서 자신을 극중 최고 미녀 정경패, 영양공주라고 표현하신 최승은 국어 선생님을 만나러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신을 극중 최고 미녀 정경패로 평가하시면서 자신의 어, 대한민국 대표 미녀 김태희, 한가인보다 더 낮게 평가하셨는데요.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 여전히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해요.
아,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선생님의 발언에 대해서 지금 전교생이 사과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아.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고 사실을 사실대로 말한 건데 뭐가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지금까지 자신의 잘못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으신 최승은 국어 선생님 인터뷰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엠비씨 뉴스데스크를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 주시 바래요.
배고파.
나도.
<laughs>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영화가 좋다 엠씨 서지민입니다. 벌써 졸업이라니 정말 어이가 없네. 바로 이 명대사를 만들어낸 베테랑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기사님, 맷돌 손잡이 알아요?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 맷돌에 뭘 갈려고 집어넣고 맷돌을 돌리려고 하는데 손잡이가 빠져있네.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해요. 황당하잖아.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해야 할 일을 못하니까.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정말 김상훈 씨의 연기가 소름이 끼치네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 영화는 타짜입니다.
아야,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아기한텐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 나 한 장. 아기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 이제 마지막 정마담에게 한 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내 패하고 장만한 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이 새끼야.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있지. 너는 나에게 구땡을 줬을 것이오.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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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자리 아니야? 자, 모두들 보쇼. 장마담한테 이 패를 줘서 이 판을 다 끝내겠다는 거 아니야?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laughs>
예림이, 급해 봐봐. 혹시 장이야?
그만두지 마. 손모가지 나가볼게. 평 갖고 와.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잠깐, 그렇게까지 피를 봐야겠어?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
좋아. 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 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쫄리면 돼지시던가.
씨발놈 어디서 약을 팔어?
씨발, 천하 약이야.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후달리냐?
후달려? <laughs> 오냐, 내 돈 모두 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 둘 다 묶어. 준비됐어? 까볼까? 확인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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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쿵짝.
사쿠라니?
사쿠라야?
내가 봤어. 이 씨발놈 밑장 빼는 걸 내가 똑똑히 봤다니깐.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여러분, 제가 더 잘하지 않나요? 이번에 만나보실 영화는 삼 학년 칠 반의 담임선생님과 아이들의 사랑 이야기를 담은 뷰티 인사이드입니다.
서지민 씨, 괜찮으세요?
에? 아, 아유, 정말 감동적이네요. 아휴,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영화 세 편을 모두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쁜 저를 못 봐서 아쉬우시죠? 아쉽지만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
나는 계남고에 들어갈 것이요. 따라란 따라란 따르르 쿵짝짝 쿵짝.
수주고네?
수주고요?
내가 봤어. 씨발, 내가 분명 계남고 미달한 거 봤다고.